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해야 할 일이 많고 또 해내야 할 일이 많고 현실이 많잖아요. 성도들에게 전도를 생활합시다. 선교 생활을 합시다. 기도 생활을 합시다. 목사는 말할 때마다 갈등이 생겨요. 무슨 갈등이 생기냐면 현실이 있기 때문에 현실. 살아야 될 현실. 목사는 전도합시다. 전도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근데 성도는 아침에 일찍 출근해서 퇴근해야 될 일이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또 요즘에 누가 직장에서 전도하는 걸 좋아하겠어요? 내가 너 전도하라고 불렀냐? 일하라고 불렀지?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도가 어렵죠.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파김치가 되는데 무슨 전도가 되겠어요? 전도 안 되죠. 어렵죠. 기도 생활합시다. 기도 쉽지 않죠. 그래서 한편으로는 참 목사는 기도생활, 전도생활, 여러 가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과 조건이 너무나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쉽게 말할 수는 있지만, 물론 그것이 성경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지만, 현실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은 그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내가 현실을 살아가야 하는 것을 부정하고 그거를 내가 벗어버릴 수는 없지만 그 현실에 충실하면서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내가 참 생명을 얻고 있는 자냐, 아니면 아직도 참 생명을 얻지 못하고 아예 관심도 없이 그냥 현실에 매여 살아가는 자냐 하는 것에 대한 깊은 성찰과 깨달음과 묵상과 또 돌아봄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반드시 얘기하기를 사람이 생명은 백이십 년이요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한 이치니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내가 살았던 백이십 년의 생활의 결과를 평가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 평가를 예수님은 백이십 년의 삶 속에 참 생명을 얻은 사람은 참 평안과 기쁨과 영광으로 영원한 삶을 살 것이고, 평가가 그렇게 끝날 것이고, 백이십 년 동안 참 생명을 얻지 못한 자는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평생을 그 슬픔과 고통 속으로 존재해야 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이 사실이고 그것이 진리라고 한다면 그날은 반드시 다가올 터인데, 지금 현실을 살아야 할 일이 있지만 나는 과연 생명에 대해서 묵상하고 생명을 찾고 생명을 찾은 자인지를 확인하지 않으면 큰 낭패가 다가.